뭘 하든 잘 살아보라며 알아서. 아나. 네, 저기 서울의 아디다스에서 일한다. 밥 주고 잠도 재워주고 매니저 성격도 좋고. 그니까 이제 내 신경 쓰지 마라. 내 알아 잘하잖아. 아니 그래갖고 내가 지금 직접 얼굴 보고 얘기하잖아. 아니 하기 싫다 하는 걸 왜 이렇게 자꾸 하락하노? 아니 그냥 어디 가갖고 막 이상한 짓 안 하고 사람답게 살면 되잖아. 아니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뭐가 그렇게 잘못인데. 엄마도 그냥 좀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라 제발 좀. 일단 그 말도 안 되는 거능 토스트 이딴 것 좀 하지 말고 좀. 자, 받아라 좀. 또 올게. 사랑해.